안녕하십니까. 사라제이케이 리포터와 함께하는 Daily Crypto News의 사라입니다. 반갑습니다. Daily Crypto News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전세계 암호화폐, 블록체인 업계 소식을 매주 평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삼월 팔일 금요일 에피소드 시작합니다. 디파이라마에 따르면 솔라나로 유입되는 스테이블 코인이 다시 증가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십 일 연속으로 체인 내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이 매일 증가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솔라나에 그렇게 팬은 아닌데요. 자주 쓰지도 <laughs> 않습니다. 이렇게 뉴스로는 자주 받게 되어서 어쨌거나 layer one 체인이 비트코인 말고도 발전하고 있다는 것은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전에도 한 한두 달 전에 솔라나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한 번 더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일월 삼일 기사에 따르면 다양한 분석업체에서 솔라나의 거래량을 이야기했었습니다. 아르테미스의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주 솔라나에서 천삼십억 달러의 스테이블 코인 전송액이 다른 모든 네트워크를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었습니다. 인기 웹쓰리 인플루언서인 디젠뉴스에 따르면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 기준으로 솔라나가 일 위를 차지하거나 이더리움을 제친 첫 사례입니다. 이더리움은 구백구억 달러로 이 위를 차지했고 트론이 삼백이십팔억 달러, 비엔비 체인이 백사십육 달러로 그 뒤를 이었네요. 암호화폐 전문 메사리의 전 연구원 차오 왕에 따르면 솔라나 기반 유에스디씨도 트론 기반의 유에스디티를 제치고 거래량 기준으로 단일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장 많이 거래된 사례로 나타났습니다. 아주 주목할 만한 발전 상황이죠. 암호화폐 전문 자산관리회사인 판테라 캐피털은 자금을 모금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왜 때문일까요? <laughs> 이는 파산한 에프티엑스 거래소의 자산에서 솔라나 토큰을 매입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솔라나 소식을 두 가지나 전해드리게 되는데요. 블룸버그가 입수한 판테라의 잠재 투자자들에게 보낸 마케팅 자료에 따르면 판테라는 판테라 솔라나 펀드를 위한 자금을 모집하고 있고 최대 이억 오천만 달러 상당의 솔라나 SOL 토큰을 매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판테라는 에프티엑스의 SOL 솔 토큰 보유 지분 일부를 오십구 점 구오 달러에 매입할 계획입니다. 이는 작성 당시 토큰당 가격인 백사십이 달러보다 오십칠 퍼센트 낮은 가격이고요. 판테라의 투자 기회에 참여하려면 잠재 투자자는 최대 사 년의 vesting 기간에 동의를 해야 합니다. 어, 꽤 길긴 한데 사실 뭐 프로젝트에 투자하는데 vesting 기간이 없을 수는 없으니까요. 판테라의 pitch deck에 따르면 에프티엑스 자산은 약 오십사억 달러, 즉 전체 솔라나 토큰 공급량의 약 십 퍼센트나 해당하는 사천백십만 개의 솔 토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솔라나 가격 한번 보시면요. 오늘 기준으로 이십만 오천 원에서 거래되고 있네요. 여러분들 솔라나 토큰 많이 보유하고 계시죠? 한국에서 특히, 어, 알트코인으로 인기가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상황은 어떠신지, 이런 뉴스 괜찮으신가요? 한번 의견 이메일로 sarah 골뱅이 데일리크립토뉴스 점 넷으로 공유해주세요. 스페인의 데이터 보호 규제 기관인 스페인 데이터 보호국 에이이피디가 월드코인의 스페인 내 개인정보 수집 및 처리를 중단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뉴스 같으시죠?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규제 당국은 샘 알트만이 지원하는 암호화폐 프로젝트 월드코인에 칠십이 시간의 시간을 일단 주었고요. 이 요구사항을 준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물론 이전에 이제 법적 규제 관련된 준비를 하지 않았다면 칠십이 시간 당연히 부족하겠죠. 어, 또한 에이피디의 결정에 따라 월드코인은 데이터 수집 및 처리를 중단해야 할 뿐만 아니라 이미 수집된 정보도 활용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유럽은 개인정보 관련된, 어, 규제가 굉장히 엄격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어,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나오는 쿠키, 어, 사용에 동의하시겠습니까? 이 멘트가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적용된 것이 아니라 이유에서 제공하는 개인정보 보호 정책에 따라서 거의 웬만한 웹사이트들은 다 적용하게 된 거거든요. 왜냐하면 인터넷에서는 사실 어느 나라 사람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하는지 백 퍼센트 다 처리를 필터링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거의 모든 웹사이트들이 지금 이 규정을 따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스페인도 이 이유 내부의 국가임으로 인해서 이런 데이터 보호 규제 관련된, 어, 조치를 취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월드코인 더블유엘디 토큰은 지금 빗썸코리아에서 만 백육십 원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자, 그럼 암호화폐 시장 한번 볼까요? 공포와 탐욕 지수를 보시면 팔십일로 여전히 탐욕에 계속 머물러 있고요. 빗썸코리아로 차트 넘어가셔서 보시면 한국 시간 기준 오후 여섯 시 십칠 분 기준 현재가 일 위는 비트코인 역시 영 점 삼삼 퍼센트 올라간 구천사백사십일만 구천 원이고요. 이 위는 연파이낸스 사 점 칠사 퍼센트 올라간 천사백삼십칠만 삼천 원, 삼 위는 이더리움 삼 점 육일 퍼센트 올라간 오백오십삼만 사천 원, 사 위는 메이커 영 점 영칠 퍼센트 올라간 이백구십사만 육천 원, 오 위는 비엔비 오 점 오칠 퍼센트 올라간 육십육만 삼천 원, 육 위는 비트코인 캐시 사 점 영육 퍼센트 올라간 육십일만 오천 원, 칠 위는 아까 전, 소식 전해드렸던 솔라나이고요. 일 점 삼구 퍼센트 내려간 이십만 오천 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팔 위는 아베 삼 점 일오 퍼센트 올라간 십팔만 삼천이백 원, 구 위는 일루비움 삼 점 육이 퍼센트 올라간 십육만 팔천구백 원, 십 위는 비트코인 에스브이 오 점 칠오 퍼센트 올라간 십오만 육천백 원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변동률 기준으로 보셨을 때 일 위는 플로키, 역시 밈코인 중에 하나네요. 삼십육 점 영삼 퍼센트 올라간 영 점 이오삼칠 원에서 에프엘오케이아이 토큰이 거래되고 있고요. 삼백 비트 네트워크에서 에프아이티 토큰이 삼십사 점 오칠 퍼센트 올라간 일 점 이육팔 원에서 거래되고 있네요. 엘리시아의 이엘 토큰도 삼십일 점 삼이 퍼센트 올라간 십 점 영육 원에서 거래되고 있네요. 그 뒤를 이어서 역시 페페코인도 보이고요. 메디블록, 이오스, 세이코인도 계속 성장을 하고 있네요. 불장 즐기고 계시길 바라고요. 글로벌로 넘어가셔서 비티그리의 Top Crypto Gainer 보시면요. 일 위는 threefold라는 프로젝트의 티에프티 토큰이 사백칠십 점 일칠 퍼센트 올라간 영 점 일사칠육 달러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Top Crypto Loser 일 위는 메타에이프스라는 프로젝트의 피이이엘, <laughs> 필이라는 토큰이네요. 사십삼 점 일 퍼센트 내려간 영 점 영이팔이 달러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오늘 삼월 팔일 금요일 Daily Crypto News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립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시는 팟캐스트 플랫폼 유튜브에서 항상 리뷰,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주 월요일 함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